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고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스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 그리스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었다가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십육 장은 이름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서 어쩌면 불필요한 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좋은 의미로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 편에서 생각해 보면 자신의 이름이 기록된 것을 다른 사람들처럼 쉽게 생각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바울은 당시 세계적인 사도였습니다. 그러한 사도 바울이 한 교회 안에서 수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이름으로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행한 일들을 소개하고 추천하였다 하는 것은 바울이 얼마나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울만의 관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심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십육 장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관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관심, 첫 번째로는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먼저 로마 교회는 브리스가와 아굴라 및 바울의 친척 등 유대인들과 그 외 이방인들로 구성된 그야말로 인종면에서 다양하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사회적인 지위면에서도 로마 교회에는 당시 사회 속에서 흔한 노예 이름인 암블리아, 우르바노, 허메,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석방된 노예 이름으로 흔한 안드로니고, 그리고 헤롯 대제의 손자며 글라우디오 황제의 친구 아리스토불로, 글라우디오 황제에게 큰 영향력을 행사했던 부자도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골고다까지 지고 갔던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 루포와 그의 어머니도 로마 교회의 구성원이었다는 것입니다. 성별로도 로마서 십육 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스물여섯 명 가운데 아홉 명이 여인들이었으며 이들 중에는 교회에서 열심히 활동했던 자들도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된 로마 교회를 하나로 묶는 것이 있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죠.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삼 절, 칠 절, 구 절, 십 절에 모두 동일하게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팔 절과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주 안에서 하나 된 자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성별과 지위를 가리지 않고 교회를 이루었고 모였으며 교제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장벽을 허물어 주셨기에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은 남자, 여자, 유대인, 로마인, 소아시아인, 성별과 계층과 지역을 넘어서 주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들을 모두 동역자로 그렇게 고백하며 그들에게 사랑을 고백하면서 그들의 신앙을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며 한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그 가족으로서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며 한 가족인 것을 기억하는 중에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두 번째로 선한데 지혜로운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의 분쟁을 초래하는 거짓 교사들을 살펴서 피할 것을 권면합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바울이 왜 로마서를 마무리하는 십육 장에서 특히 문안 인사를 하는 중에 갑자기 이런 권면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쓴 곳인 고린도 교회가 거짓 교사들로 인하여 분열이 잦았던 곳으로 거짓 교사들이 로마 교회에도 영향을 미칠 것을 염려하여 이를 미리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직 로마에 가보지는 못했지만 분명 어디에나 있는 거짓 교사들이 로마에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배운 교훈을 주의하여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를 돌아보고 살펴볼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겉으로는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으며 복음의 교훈을 왜곡하고 이기적인 이익만을 위해 순수한 신앙인들을 미혹하여 교회를 분열시키고 있었기에 이들에 대한 경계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선한 일에 지혜롭고 악한 일에는 미련할 것을 권면하면서 서로 화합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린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선한 일을 이해하는데, 즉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아는 일에 지혜롭고 반대로 악한 데에 대해서는 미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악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며 선한 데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관심 세 번째로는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무성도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모든 민족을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이미 구원에 이르는 복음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감추지 않으시고 드러내신 하나님의 섭리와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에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구약의 여러 책을 쓴 선지자들은 자신이 한 말의 의미를 온전히 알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신비의 계시에 관하여 많은 것을 기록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교회가 성장한 후 선지자들이 기록한 것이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 신비의 계시는 바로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바울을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우리 은혜광성교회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선한데 지혜로운 것입니다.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귀한 곳에 아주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된 우리들, 그 하나된 것을 힘써 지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악하고 패역한 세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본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알 수 있도록 선한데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그 모든 순종의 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된 은혜광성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말세지 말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여 드리는 우리 은혜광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은혜광성교회 다음 세대인 우리 교회학교, 우리 어린 심령들, 또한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그 분명하신 뜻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우리 은혜광성교회 모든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또한 청년부 여름 수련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 모든 시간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시고 그 만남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귀한 비전과 세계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은혜광성교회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인도와 캄보디아 국내 조도 땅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셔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바로 알게 하시고 바로 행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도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